아,
태연이가 최고로 큰 거 있습니다.
어, 대박 하나 있구나.
오.
아이고, 아이고. 얘기해줘요.
태연 씨, 더 큰 거 있으세요?
네.
더 큰 거 있습니다.
저는 상의가, 어?
백 점 드리겠습니다.
상의가, 어?
백 점 드리겠습니다.
상의가. <laughs> 아무래도 이제 여자들이다 보니까 좀
어떡해요, 어떡해요.
네.
뭔가 타이트하게 의상을 입을 때가 많잖아요.
많죠, 많죠.
근데 또 이제 콘서트 하다 보면 막 많이 이렇게 막 땀도 흘리고 그러다 보니까 옷이 더 타이트해져요.
예.
그래서 이제 곡 처음 부분 막 부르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숨통이 뭔가 턱, 턱,
아, 뭔가 놔지는 듯한, 뭔가
시원한, 시원한
네. 갑자기
놔지는 듯한.
느낌.
춤을 추는데 지쳐야 되는데 갑자기 숨이
아, 네.
어, 어, 뭐가 확 풀어지는 듯한.
아, 네. 갑자기 뭐가 확 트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편해.
예.
뭐가 막 갑자기 편한 거예요.
예.
어, 여자들은 저만 알아.
네. 그래서 어? 이게 뭘까? 그랬는데 여기 옆에 지퍼가 이렇게 있었어요.
예.
근데 그 옆부분 지퍼가 아예 오픈이 된 거예요.
어.
아니, 이게 저희 콘서트 때 듀, 저희는 솔로가 아닌 듀엣으로 했어요.
어.
저랑
아,
어, 어.
태연이가.
티파니 씨가 같이 했던 무대예요.
네, 근데 저희가
어.
예.
등장이, 첫 등장부터 포즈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보통, 보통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로 하고
허리에 좀 맞추죠.
그죠? 이렇게
있잖아요.
예, 예.
네.
하죠. 누가 이렇게 하진 않죠, 예.
그러니까 보통 섹시하려면 한 이 정도로 등장,
어.
그죠, 예.
등장을 하잖아요. 근데 태연이가 이것도 아니고 이렇게,
야, 이렇게 등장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이야, 이거 힘든데.
이게 이, 음.
탑을 입어서 이렇게 하나. 근데 옆에서 드디어 이렇게 만나서 노래를 하는데 태연이가 막 이를 악물면서 막, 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왜 그러지? 해서 또 같이 모였다 다시 이렇게 흩어졌는데 다시 오면서 드디어 이제 힘든 거죠.
어.
한 삼 분 삼십 초 동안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바로, 네, 바로
처음부터 찢으신 거예요?
네.
이 위에 부분인데 제가 이렇게 하고 계속 불렀어요, 노래를.
다 먹였다.
한 번도 안 떼고 이걸 떼면 큰일 나는 거거든요.
근데 나중에, 나중에는 Help me!
예.
이러면서.
마이크 대고 그냥 얘기했어요. 노래하는 도중에 마치 애드립인 양.
도와달라고.
네.
어, 스태프들한테 좀 도와달라고. 나 지금 여기 뻥 터졌으니까.
Help me라고?
네.
Help me라고 해버렸어요.
네.
팬들은 별말 안 하셔도 팬들도 이렇게 하는 건 이상하게 보셨을 텐데.
아니, 느끼, 팬들은 알아봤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이 다, 어, 태연이 정말 프로다.
어.
프로 강하다.
본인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저도 정말.
예.
무대 쭉 올라가는데 갑자기 부지직 뻥!